오늘 말씀 제목은요, 우리 아름다운 성도가 되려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제가 좀 아직 감기가 있어서 이렇게 좀 기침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진정으로 아름다운 삶이 우리들에게 무엇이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22절 같은데 보면요, 외모가 아름답지만 삼가지 않으면 돼지코에 금고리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진짜 아름다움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에게 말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아름다운 성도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같이 두 가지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아름다운 성도는 내면이 아름답습니다. 16절, 17절을 보면요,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우리나라 말 성경이 번역이 잘못됐어요. 이게 16절에요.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이게 아니라 이게 대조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친절한 여자는 영광을 붙들지만 폭력적인 남자들은 재물을 붙잡는다, 이겁니다. 폭력적인 남자들은 재물을 붙잡는다가 이게 원어적인 의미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조하고 있는 거예요. 유덕한 여자라는 것은 친절한 여자, 매력적인 여자, 자비로운 여자라는 이 사람은 존영, 즉 영광을 붙드는 삶을 살지만 폭력적인 남자, 즉 폭군 같은 남자를 말하는 거거든요. 폭군 같은 남자는 재물을 단단히 붙잡는다라는 거예요. 뭘 붙잡고 사느냐 우리들에게 지금 묻고 있는 거죠. 폭군 같은 인생은요, 재물밖에 붙잡을 게 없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대조가 옳은 것이 17절을 보면요, 이 유덕한 여자는 결국은 인자한 자로 살아가겠죠. 이 인자한 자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반대로 17절에 잔인한 자는요, 재물만 단단히 붙잡는 그 폭군과 같은 인생은요, 결국은 자기 몸을 해롭게 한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 몸을 욕망의 도구로 삼기에 자신을 괴롭힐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네, 22절에 보면요, 이 유덕한 여인의 반대 모습이 나오거든요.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에 금고리 같으니라. 여러분, 돼지에다가 금고리 코에다가 씌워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네, 소용이 없는 거죠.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않는다면요, 여기서 이 삼가지 않는다라는 것은 절제하지 않고 내면을 가꾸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장식품도 돼지 코에 거는 금고리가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이 삼간다라는 것이 분별력을 가지고 내면을 가꾸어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된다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바로 말씀의 브레이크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내면에 말씀의 브레이크가 없다면, 우리의 내면을 채워주는 말씀이 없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시 20절로 돌아가면요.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네, 여기 보면요. 마음이 굽은 자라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이게 마음이 왜곡되고 뒤틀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20절을 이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요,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제가 가지고 와봤는데, 주님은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미워하시지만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네, 우리가 마음이 다 삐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삐뚤어져 가지고요. 네, 우리가 왜곡되고 뒤틀리는 그런 감정을 갖기도 하고 생각을 갖기도 한다라는 것이겠죠. 그렇지만 네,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기뻐하신다라고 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올바른 길을 걷는다라는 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게 결국은 그 인생에 말씀이 있는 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말씀으로 자신의 내면을 채워가는 자들은요, 바른 길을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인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채워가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왜곡되고 삐뚤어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청소년용 묵상간증 감정관리라는 제목으로 중3 아이가 네, 이렇게 쓴 고백이 나와 있어요. 이 아이는요, 갖고 싶은 게 있으면 꼭 사야 되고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된대요. 절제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제 엄마와 다툰 내용이 나오는데요. 예, 그래서 원래는 엄마가 간식비를 미리 챙겨주는데 4일, 5일 동안 챙겨주지 않자 짜증을 내려 간식비를 요구하거든요. 근데 어머니가 지난주부터 시간이 없다고 미뤄둔 화장실 청소부터 해라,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이 아이는 엄마한테 왜 약속을 안 지키냐며 화를 내고 물건을 던졌고 엄마는 회초리로 때렸고 자신은 또 엄마를 주먹으로 때리면서 몸싸움은 격해졌고 엄마에게 하지 말아야 할 욕을 했고요.
엄마도 감정에 휘말려서 이렇게 살려면 같이 죽어버리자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음에 악을 품고 있으니 악이 임하는 사건이 찾아왔다고 고백하며 끝내는 엄마와 저는 감정을 절제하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서로 사과했고 앞으로는 감정이 올라오면 서로 떨어져 있기로 약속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치우치지 않는 올바른 길은 말씀의 길이라는 것을 늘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이 필요합니까? 그 이유는요, 어떤 인생도요, 되었다 함이 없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놔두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치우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내면을 말씀으로 채우는 것만이 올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나의 삶에 절제가 필요한 영역은 무엇입니까? 네, 아까 22절 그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않는 것, 그거에 대한 적용 질문이고요. 두 번째로는요, 말씀이 없기에 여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나의 삐뚤어진 마음은 무엇입니까? 20절에 그 마음이 굽은 자에 대한 적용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요, 아름다운 성도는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입니다. 24절, 25절을 보면요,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해서요. 24절에 보니까요, 구제하는데 오히려 더 부하여지는 일이 있대요. 반대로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해요. 24절에요. 이제 메시지 성경이 이제 이렇게 좀 24절을 좀 의미 있게 번역을 했더라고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대한 사람의 세상은 점점 넓어지지만 인색한 사람의 세상은 갈수록 좁아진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관대한 사람의 세상이 넓어진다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을 돕기 때문에 그 사람이 품이 넓어진다라는 것이겠죠. 근데 인색한 사람은요, 사람들에 대해서 인색하기 때문에요, 갈수록 좁아져서 자기밖에 남지 않는, 자기 사랑밖에 남지 않는 결론에 이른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24절의 이 의미는 과도히 아낀다라는 것에 대한 경고라고 할 수 있어요. 도울 힘도 있고 당연히 도와야 되는데 애써 그것을 무시한다면 오히려 가난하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저에게 이 깊이 다가온 말씀은 25절이거든요. 25절에요. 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이걸 원어로 보면요, 이런 의미예요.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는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번째 대지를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라고 잡은 것은 25절에 구제를 좋아하는 자의 원어적인 의미예요. 이런 사람은요, 남을 윤택하게 한대요. 윤택하게 한다. 예, 그러니까 윤택한다라는 것도 이게 찾아보니까요, 뭐 이런 의미더라고요. 갈증을 풀어주다라는 의미더라고요. 갈증을 풀어주다. 다른 사람의요, 갈증을 풀어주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는요. 이 갈증을 풀어준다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다른 사람의 결핍을 채워주고 갈증을 풀어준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봤을 때 예수님이 그 요한복음 4장에 보면요, 사마리아 여인의 갈증을 풀어주시잖아요. 이런 자가 바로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25절을 다시 번역해 보면 이런 의미예요. 관대한 영혼을 소유한 자는 자신이 풍족해지는 걸 경험하게 될 것이고, 다른 사람의 결핍을 채워주고 갈증을 풀어주는 자의 갈증과 결핍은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 25절을 봤을 때 예전에 읽었던 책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내가 외로운 이유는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을 아직 사랑하고 있지 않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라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외로우면 사랑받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외로운 것은요, 사랑해야 되는 사람, 결핍이 있는 사람을 결핍을 채워주고 갈증이 있는 사람들의 목마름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외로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목마른 이유, 내 인생의 갈증을 느끼는 이유는 누군가의 갈증을 해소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사랑을 받으려고만 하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내가 사랑을 줄 생각을 안 하고 지나친 자기애에 빠져서 사랑받기만을 바랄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렇게 사랑을 받기만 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모습이 나타날까요? 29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여러분, 이처럼 사랑을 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 있잖아요. 나누려고 하지 않는 사람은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예요. 이 사람의 소득은 바람밖에 없대요. 제가 이거를 이제 찾아보니까요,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해 행위를 하는 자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요즘 뭐 청소년도 그렇고 청년도 그렇고 자해를 그렇게 많이 하거든요. 막 자기 손목을 칼로, 커터칼로 그으면서 피를 보면서 희열을 느끼는 자해, 또 자살 얼마나 많이 합니까? 여러분, 20대들 교통사고보다 자살로 죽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거든요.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의 사랑은 자해 행위를 낳고 또 이 자기 집을 해롭게 한다라는 게요, 가족들을 위태롭게 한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사랑은 자해 행위를 낳고 가족들을 위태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것이겠죠. 그런 사람의 소득은요, 바람이래요. 바람. 바람이 어떻습니까? 이 바람이라는 것은요, 텅 빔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자기만 사랑하려고 하는 사람은 결국은 텅 빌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겠죠. 이처럼 자기가 주인이 된 인생의 모습은 텅 빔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반대되는 모습, 30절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의인은요, 생명나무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생명나무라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결국은 나도 살고 다른 이도 살리는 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혜로운 자는요, 사람을 얻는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랬을 때 정말 여기 묵상 간증에 보면 네, 팩트 폭격기 남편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내한테요, 이렇게 다정한 말 대신 정신 차려라 이렇게 상처 주는 말만 하고요. 아내를 품기보다 돈만 벌면 된다는 생각에 아내의 그 외로움과 힘듦을 외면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예, 이렇게 속으로 부부 그 목장에 가서 나눔을 하면 아내가 이제 자신에 대해 섭섭함을 드러내며 집에 가는 길에 너는 오늘 나를 쓰레기로 만들었다면서 분을 내었던 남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을 안 하고 지적하고 비난만 하니 결혼 생활에 지친 아내는 갑상선 항진증, 급성 신우신염을 앓았고요. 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 초기 증상을 보였다고 해요. 예. 그리고 그때 6살 된 첫째 아들도 애정결핍, 감정조절 문제가 생겨 심리치료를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교회 공동체의 지속적인 관심과 권유로 아내가 먼저 우울증 약을 먹고 말씀으로 양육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신도 허무함과 아까 그 바람이라는 단어와 마찬가지겠죠. 한계를 느껴 상담을 받고 약을 먹으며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서 예, 이제는 아내가 더불어 둘째를 출산해서 푸른 잎사귀같이 번성하는 은총도 얻었다고 합니다. 근데 몇 달 전 푸드코트에서 자신이 음식을 받아온 동안 아내가 식사 자리를 빼앗기자 또 아내에게 상처를 주고 육아로 지친 아내는 과호흡 증상을 보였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통해서 가정을 사망에 이르지 않게 이끄신 하나님의 축복임을 믿고 제가 먼저 공동체에 잘 붙어가는 생명나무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해 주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생명나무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나무가 되어서 나도 살고 다른 이들도 살리는 그런 참 관대한 영혼의 소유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은요. 나는 내가 마땅히 사랑해야 하는 대상인데 사랑하고 있지 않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내가 가정과 직장과 또는 학교에서 세상 성공과 성취보다 더욱 간절히 구해야 할 선은 무엇입니까? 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참 내면을 가꾸기보다 외면에만 너무나 많이 신경을 씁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않는 것은 돼지코에 금고리 같다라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안에 참 분별력이 없고 절제가 없는 삶은 돼지코에 금고리 같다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말씀이 없기에 우리는 치우친 생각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 자신만 봐도 얼마나 많이 말씀이 없을 때 치우쳐서 사람들에 대하여서 생각하고 상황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도 치우쳐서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정말 생각하고 싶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그 삐뚤어진 생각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 우리가 마땅히 사랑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사랑하고 있지 않기에 외로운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갈증을, 누군가의 결핍을 풀어주어야 되는데 그럴 마음이 없어서 참 순종하지 못하는 때가 너무나 많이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누군가의 그 갈증을 풀어주는 것이 내 갈증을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생명나무가 되어서 정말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인생으로 모두가 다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